Go 슛!
좋아. 오, 예, 뭐, 예.
벌써 안 나오네. 와! 와!
어? 뭐야?
버스, 버스.
아.
안녕하세요, 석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예. 아, 이번 영상은 추천 개조 조합을 추천드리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새로 나온 지크 엑스칼리버의 추천 개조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원 아이언 조합만으로도 엄청나게 강력한 베이죠. 하지만 여기다가 조금 더 힘을 좀 보태봤어요. 디스크는 그대로 원에다가 프레임을 V, 공격적인 V 프레임을 끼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언 디스크도 강력하지만 스태미너가 좀 부족하죠. 그래서 갤럭시 제우스에 들어있는 이 플래닛 드라이버를 조합을 해서 중앙에서 좀 오래 돌면서 버스트를 노리는 방법으로 짜봤어요. 역시 끼우는 방향은 무게 중심이 일자가 있는 요 원 디스크 요 밑에 쪽이 이 밑으로 오게 세팅을 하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칼 부분에 힘이 실릴 수 있게 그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석준이가 베이를 3개, 아마 대회에서도 사용하는 베이 조합일 것 같은데요. 3개의 베이와 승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에이, 뭐야, 트윈 네메시스잖아. <laughs> 이거는 우리나라에 출시되지 않았어요. 트윈 네메시스라고 일본 그 랜덤 레어로 나와 있고요. 일본에서 굉장히 강력한 베이로 일본에서는 대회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베이라고 합니다. 조합은 헤비 리볼브를 사용을 하고 있네요. 트윈 네메시스 나올 줄 몰랐는데.
잠깐만.
스핀 피니시, 오버 피니시는 1점, 버스트는 2점이고 베이 하나당 3점 먼저 내는 거야.
3, 2, 1, go 슛!
좋아. 버스트! 역시 강력한 한방. 3, 2, 1, go 슛! 돌면서 가운데로 들어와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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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시. 어우, 트윈 네메시스도 장난 아니겠으네. 3, 2, 1, go 슛! 오버.
예!
아, 오버.
2대1.
튀어나갔어.
리셋.
3, 2, 1, go shoot!
좋아, 간다. 어우! 오버될 뻔했어.
없어, 안 된다.
오, 야, 동시.
우와.
너 진짜 세다 이거 트윈 네메시스.
트윈네메시스.
3, 2, 1, go.
3, 2, 1, go shoot!
좋아. 이번에 버스트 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버스트 당했어. <laughs>
3대 1, 석준스.
야, 제우스 버스트. 야, 그거 너무 세잖아, 트윈 네메시스.
왜, 두 번째 배틀 하나, 둘, 셋. 맥시멈 가루다 7 F 아토믹.
메탈같이 바꿨네. 좋았어. 예.
야.
가루다는 가칩을 바꾸지 못하지만 메탈 가칩으로는 바꿀 수 있죠.
3, 2, 1, go shoot.
천천히 돌렸어 일부러.
뭐.
그래도 버스트 시킬 수 있어.
벌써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와.
예, 버스트! <laughs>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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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3, 2, 1, go shoot. 왜?
예!
왜? 대박이다. 세 번째 배틀 하나, 둘, 셋. 알타크로노스 7G 아토믹.
좋았어. 대회용 쓴 조합이다.
3, 2, 1, go shoot.
오우, 슛이 이상했어 이번에. 그러나 비틀비틀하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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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스, 버스.
아, 푹 빠졌어. 처음에 슛이 이상해서 그런가 봐. 와, 알타크로노스 근데 엄청 세네.
3, 2, 1, go shoot.
아, 와,
3, 2, 1, go shoot.
좋아. 가운데로 들어왔어. 오, 오, 아, 동시. 야, 이게 둘 다 알타도 지크도 뭐 안 져.
지크 엑스칼리버 이긴 것 같은데? 지크 엑스칼리버가 이긴 것 같은데?
아, 그래? 근데 약간 동시 같았어. 다시 해보자. 오, 아,
3, 2, 1, go shoot.
확실하게 이겨버리겠어. 좋아. 어우, 야, 이러면 누가 이겨? 아, 스핀으로.
내가 예!
에이.
내가 더 많이 이겼다. 두 번 이겼어.
어이구, 근데 엄청 셌는데 아깝다. 오늘 추천 개조로 지크 엑스칼리버 1 V 플래닛 요 조합으로 해봤는데요. 알타크로노스하고 트윈 네메시스가 워낙 강해서 그런지 저 두 개한테는 졌어요. 하지만 요즘 대회에서 엄청난 스핀 실력으로 엄청난 모든 거의 대부분이 사용을 하고 있는 맥시멈 가루다는 아주 간단하게 버스트 두 방 시켜버렸네요. 이 조합도 굉장히 또 어떤 베이를 만나냐에 따라서는 또 한 방을 가지고 있는 지크 엑스칼리버기 때문에 상당한 강력한 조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디스크라든지 드라이버를 좀 더 다른 걸로 바꾸면 또 다른 공격형 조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크 엑스칼리버 좀 연구를 해서 석준이 대회에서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
따란!
보여줄 거야 새로운 세계에 아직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최고의 베이블레이드 내 귀에 들려오는 베이의 목소리 할 수 있어 달려가자 우리.